익숙한 듯 새로운 재미와 매력을 가진 다양한 맵들을 준비했어. 이번 변신 캠페인 많은 참여 부탁해. 하고 랩비 기간제 패키지, 만개한 벚꽃, 러브 딜리버리 상자 두 개 기포 줬는데 레미니스를 주네. 옛날 템인데. 그리고 만개한 벚꽃, 이거 만개한 벚꽃 템 재료 백 개 모으면은 템 하나 교환 가능한 그거랑 러브 딜리버리 상자, 이번에 새로 나온 템인 것 같죠? 오, 이쁜데? 이거 캐시겠지? 오, 이쁘다 이거. 염색 가능? 오, 염색된다. 미쳤다. 일단 참여. 어, 피에로가 여기 아래 뛰어다니네요. 일단 템 받아주고. 얘, 얘 계속 뛰어다니는 거야? 이거 이거 하면은 이렇게 넘어지는 거야? 예, 귀엽게 잘 만들었네. 러브 딜리버리 상자, 퍼스널 뽑기 캐시겠지? 퍼스널. 어? 변캠 코인인데? 무조건 얻어야지. 이거 이쁘네요. 이거 이거는 아까 뭐 한눈에 반했잖아. 오, 일단 템 다 빼주고 풀세트 착용하면은, 풀세트 착용 어떻게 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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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이건 모자인 템인 것 같고요. 오, 너무 이쁜데? 이거랑 그 캡슐템, 캡슐템도 볼까요? 어, 이거 약간 그 바나나 헤어 재탕한 <laughs> 그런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바나나 헤어 재탕한 그런 느낌. 프레스티지. 이거 뭐 뱅글만 얻으면 될 것 같은데, 이벤트 기간 뜰 거면은 다 만드는 게 좋긴 하겠죠. 흑설아 망토, 그리고 리본 이런 거. 그리고 아바타템 나왔네요. 성능은 그닥인 것 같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아, 이런 것까지. 그리고 토끼 귀 템 나오고, 템은 뭐 이 정도 한 것 같고. 러브 딜리버리 상자 여기서 뜨나? 쓰리, 투, 원. 괜찮아, 어차피 이거 천천히 모으면 되니까. 그리고 변신 캠페인 패스, 이거 뭐야? 캠페인 패스, 일반 패스랑 플러스 패스인데 플러스 패스는 캐시네요. 일반 패스로는 이렇게 레벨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거고, 퀵 패스 하루에 한 번 쓸 수 있다 했는데 이거 어떻게 쓰냐? 게임을 좀 띄워야 되겠죠? 시즌 콜렉션 이렇게 템 있고, 교환 상점 이렇게 눈꽃송이 이걸로 설화. 어, 뭐야 이거? 아, 약간 재료 모아서 만드는 거구나. 만발설화가. 이거는 아까 그 벚꽃이죠. 프레스티지 만드는 꽃봉오리, 만개한 벚꽃 상자, 퀵 패스 이것도 만들 수 있고, 테런 낚싯대도 만들 수 있네. 오, 뭐야, 지렁이랑 이거 각종 재료 교환 티켓, 보드판 템들까지 알차네요. 구성이 알찬데. 아, 그리고 요번에 여러분 드디어 티티가 티알로 풀렸습니다. 티티 십만 원이라서 팔만 원이었나요? 비싸서 못 사신 분들은 이제 맘 놓고 사셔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패키지 있는데 패키지 부자 형님들 사시면 되고요. 전 안 삽니다. 그리고 또 뭐 달라진 거 있나? 아, 공원 가볼까? 공원도 좀 달라졌을 거야. 공원도 이제 라스트 카오스 끝나고 이제 화면 밝아지고 사운드도 켜볼까? 기본 공원 브금도 바뀌었네요. 그리고 퀘스트 있고, 어? 이 레드 삐로 대결 뭐야? 뽑기 있죠? 포토존. 여기서 캡슐 그 변신 캠페인 코인으로 이렇게 한번 뽑을 수 있고요. 심벌도 나왔네요. 추대 오 퍼센트 증가. 가운데는 뭐 없어졌고, 여기 이건 뭐야? 변신 캠페인 개최.
네, 그럼 나는 이만. 템 주네요. 레드비로 이겨라. 이거는 새로 생겼네. 유월 십일일까지고 요번에 나온 클래식 맵들 나왔네요. 이거 하면은 뭐 이벤트 템이랑 보너스 캐시 주네. 시간 넉넉하니까 좀 여유 가지면서 하면 될 듯? 한번 뛰어봅시다. 리버스부터 해볼까? 리버스 두 개 나왔죠? 곰 발바닥 섬이랑 바우 스트릿. 과연 뭐가 나올까? 바우 스트릿 나왔네. 이거 반대로 뛰면 어떤 느낌일까요? 해보자. Let's go. 이거 어떻게 가는데? 아, 물 <laughs> 처음에 물 위를 걸어다니다가, 아, 근데 참, 아, 아, 좀 나, 나와, 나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데? <laughs> 아, 잠깐만, 렉 걸려. 아, 뭐, 뭐, 망했다. 아, 개어려운데요, 이거? 아, 잠깐만. 침착해. 아, 컨트롤 높아야겠다, 이거. 아. 저, 아니, 이거 쓸데없이 물리법칙이 잘 적용돼가지고, 이거. 아, 아, 아휴. 와, 근데 반대로 달리니까 뭔가 신선한 매력은 있네요. 와, 뭔데, 이거. <laughs> 으아. <laughs> 진짜 넘어지고. 짜스. 짜. 이거 뭐, 아, 위로도 갈 수 있는 거야? 저 원래 위로 못 갔잖아. 근데 리버스니까 위로 갈 수 있는 건가? 저 여기서 그냥 <laughs> 이거 발판 밟아주고 문 왔다리 갔다리 할 거거든요. 아, 기다렸다가. <laughs> 어, 얘네 뭐야? 아, 씨, 잠깐만요. 아, 너무 어려운데? 또 완주 못할 것 같아요. 차별점을 좀 줬네, 그래도. 굴러다닌다거나. 여기서부터 이제 익숙하죠? 여기서부터는. 잠깐만, 이거 이제 그 계단 이렇게 막 트는 건데? 와, 근데 반대로 달리니까 신선하긴 하다. 와, 이 뭐야 이거? 군대가 있는데? <laughs> 아니, 저 뭐야? 아니, <laughs> 아니 마지막에 뭐죠? 바우, 바우 나비인가? 얘네 이름이 바우였나 나비였나? 강아지가 나비였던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에 그 엄청 많이 있는데? 강아지가? 와, 미쳤다. 한 판만 더 해볼까요? 아니야, 클래식 해보자. 이거 가라사대? 가... 맞겠지? 그 얼음땡 하는 맵 아니에요 이거? 가라사대. 이것도 뭔가 좀, 잠깐만, 그럼 이제 쭉 안 가도 되겠네? 원래 이거 한 이십일 초쯤에 갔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쭉 가도 되겠네? 아, 아, 팀워, 씨. 아, 템전이구나. 와, 잠깐만, 이거 점프하면 안 되는데 초반에. 야씨.
아, 뭐야 이거. 일로 가야겠다. 아니, 와, 근데 뭔가 시프트 눌, 눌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시프트 눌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어, 얼음땡 안 하고 가니까 뭔가 느낌이 신선하긴 하네요. 이거 오른쪽으로 되게 오, 오른쪽으로 한 번도 안 가본 느낌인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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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녕하세요.
완주할 수 있나? 따! 아, <laughs> 까비. 아, 재밌네. 잘 만들었는데? 맵들 다 해보는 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맵 다 뛰면 한 시간, 한 시간 될 것 같아서 그냥 좀 재밌는 맵만 뛰어볼까요? 곰 발바닥 리버스 한번 뛰어보자. 개인적으로 이 맵은 제가 굉장히 그렇게 선호하는 맵은 아니긴 한데 반대로 달리면 어떨지. 초코 물개 있겠네? 맨 마지막에 저 물개가, 초코 물개가 저렇게 뒹굴뒹굴 하면서 어, 길 방해한데. 어, 뭐야 저 물개. 좌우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요번에? 아씨. 아유, 아유. 반대로 달리니까 신기해. 여기가 이 맵이 바다 고향이거든요. 바다 고향인데 여기가 물에 잠겨가지고 바다가 이거 말을 구하려고 소원의 돌을 얻는 거란 말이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안 올라가지네. 근데 너무 맵이 위험해. 저거 실제로 감전되면 죽는 거 아니냐? 고전압이라서. 저 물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도 생겼네. <laughs> 이거 뭐냐 이거? 와, 씨. 미쳤다. 아, 아, 좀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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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여기서부터는 이제 모두가 익숙한. 이것도 그 바우스트리처럼 맨 마지막에 뭐 군대 있는 거 아니야? 군대? 응? <laughs> 여기 뭐 뭐야 이거 스핀? 스핀. 오, 이거, 이거 되게 구현을 잘 해놨는데? 물개 모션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긴 그래도 뭐 물개 군단은 없고 맨 마지막에 약간 그 물개쇼 하는 그 정도네. 또 재밌는 거 없어요 여러분? 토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부기, 와, 이거 그냥 달린다니까 되게 신선한데. 토부기 찡긋?
토부기 let's go. 여기 원래 초템 누르고 탭 연타한 다음에 토끼가 뛰거든요. 물약 없어졌네. 물약 없어지고 아, 아, 사과가 생겼네요. 이건 뭐야? 아, 피터팬 바나나구나. 그래서 토끼 어떻게 가냐면 이렇게 딱 인코스 타고 가거든요. 아, 그럼 이 토부기 이제 연습할 수 있겠다. 토끼, 토끼나 거북이들 토끼 주행 연습 같은 거 할 수 있겠는데 이제 여기서 길게 이 단 점프하고 여기서 탭! 탭 받아주고 거북이 여기서 그냥 뛰고요. 이거 투속 있어야겠다. 투속 적용 되, 되겠죠 이번에? 이거 클래식이니까. 이거 거품광선 피해주고. 어, 대시가 없는데요. 아, 그래서 이거 있는 거구나. 대시 채우라고. 아니 뭐야, 썩은 바나나도 나오네. 황금 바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썩은 바나나도 있네요. 아, 대시 없네. 자, 대시 받아주고. 추대 관리 빡세겠다 이거. 와, 약간 연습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 토부기 연습. 이렇게 토부기까지 해봤습니다. 또 재밌을 만한 거 딱 한 판만 더 해볼까요? 아니, 이 맵이 원래 있던 맵이야? 클래식인 거 보니까 원래 있던 맵 같은데? 언제 나온 거래? 이런 맵들. 음, 딜리버리 해볼까? 잠깐만, 딜리버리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저거는 발판 밟아야 진행 가능한 거잖아. 이거 궁금한데? 딜리버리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 딜리버리가 은근 꿀잼 맵이거든요. 요번에 라스트카우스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점령의 속에 많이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 맵의 재미를 좀 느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laughs> 그냥 이 기능이 없, 없어졌구나. 이게 그냥 없어지고, 원래 이거 위에 보석 생기면서 이렇게 피격당하면 보석 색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맞는 색깔 찾아서 밟으면 되는 거였는데 이 기능이 이제 없어졌네요. 여기서 스키로 이렇게 딱 피해주고 이렇게 와리가리 치면서 점프 한번 해주고 죽을 것 같으면. 그리고 여기 지름길 있거든요. 여기 지름길 하고 띄워주고 여기 이제 공 떨어지는 구간. 어, 재밌는데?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썩곱이랑 달곱도 이런 클래식 만들어주면 재밌겠다. 사람 꼭 아홉 명 있어야 시작할 수 있는 맵들 있잖아요. 아, 그리고 이 맵 특징은 이거 뭉쳐서 가면 여기 완전 사람 머리 밟고 장난 아니라서 킹받거든요. 근데 이제 <laughs> 이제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갈 수 있네요. 하고 그래서 줄. 아, 그리고 여기 여기 약간 이 새우 같은 친구들 길방이 엄청 해서 여기서 많이 죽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네 이제. 좋네. 그리고 마지막 주행. 여기도 솔직히 맨날 갈 때마다 어떻게 가나 길을 몰라가지고 많이 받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연습도 할 수 있겠다. 오케이. 어, 자, 여기까지 할까요 여러분? 또 뭐 없나 나온 거? 아, 그리고 커플 보석함 패키지 할인하네요. 할인하니까 뭐 커플 링 맞추실 분들은 사시면 될 듯. 출석 이거 나왔으니까 매일 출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일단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